자유한국당은 경선을 마치고 각 정당 중에서 가장 먼저 본선거에 나섰습니다. 무소속 예비후보들은 진보와 보수 진영에서 각각 한 명씩 모두 두 명이 거대 정당 후보들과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진보 진영의 무소속 후보인 김중남 예비후보는 지방자치 이십삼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루지 못한 시민이 주인이 된 강릉시를 만들어가겠다는 각오입니다. 대형 에스오씨 사업보다 인적 인프라 확충에 예산을 집중해 심각한 인구 감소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청년들이 우리 도시에 거주하고 살아갈 수 있는 여건들을 만들자. 그래, 어, 인적 인프라를 새롭게 좀 구축하는 방식. 어, 대규모의 에스오씨에 투자하거나 이런 방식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투자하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넓힐 수 있는 것도 우리 여성 정책 속에서 망설을 했지만은 여성 특별기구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의 신분을 버리고 무소속으로 출마를 결심한 최재규 예비후보는 이십여 년간의 정치 생활을 이번 선거에 걸겠다는 각오입니다.
또 여성위원회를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강릉을 제일강남이라는 것이 만들어졌을 때에 저는 자유한국 그런 부분을 옆에서 참모질을 하고 있는
오직 시민만 보는 시민의 정치 구현을 강조하며 여성이 가장 존중받는 제일 강릉 구현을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래서 저입니다.
자유한국당의 신분을 버리고 무소속으로 출마를 결심한 최재규 예비후보는 이십여 년간의 정치 생활을 이번 선거에 걸겠다는 각오입니다.
제가 사업을 중요시했다 야시장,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부분을 좀 만들어서 지원하면은 우리도 강릉도 그런 어떤 처음에 지방자치가 될 때는 시장, 국회의원들 정책 통해서 많은 변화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오직 시민만 보는 시민의 정치 구현을 강조하며 여성이 가장 존중받는 제일 강릉 구현을 대표 공약으로 내세웠습니다.
아, 강릉이 여성 친화도시로 선정이 됐습니다만은 여성 이완 정책들을 지금 펼쳐나가고 있습니다만은 여성이 존중받고 최고로 여성이 안전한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여성 특별도시를 만들 그런 구체적인 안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유한국당 강릉시장 후보로 확정된 김한근 예비후보는 현재 공약 다듬기 중인데다 공약 유출 등을 우려해 인터뷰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강릉시장 예비후보자 여덟 명의 대표 공약 중 경제 관련이 세 명, 관광 콘텐츠 개발이 한 명, 인구 감소 문제 해결이 한 명, 여성 관련이 한 명, 무응답 두 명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각양각색의 대표 공약을 내세운 강릉시장 예비후보들. 이번 선거는 흑색 선전이 아닌 각 후보 간의 정책 대결로 이뤄질 수 있을지 유권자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